안녕하세요 여러분, 리플 마니아입니다. 요즘에 리플과 XRP에 관련된 소식들이 좀 뜸합니다. 잘 나오지 않고 있는 모습들로 좀 보여지는 것 같고요. 그리고 SEC 소송에 관련된 것도 잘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떤 분들은 SEC 소송이 지금 합의를 보고 있는 거 아니냐, 합의 중인 거 있는 거 아니냐, 왜 이렇게 조용하냐 라고 생각하고 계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습니다. 저도 그렇게 됐으면 좋겠어요. 그렇게 합의를 보려고 좀 잠잠히 지금 일이 진행되는 거였으면 좋겠는데 아직 아무도 그거에 대해서는 알 수가 없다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합의가 되든 좀 더 소송이 오래 가게 되든 일단은 법정 판사와 변호사가 알아서 잘 할 것이기 때문에 그거를 좀 여유롭게 저는 지켜보려고 하고요. 단지 좀 왜 이렇게 소식들이 안 나오나라고 생각을 했을 때 저는 좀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그래도 여러분들이 좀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지금 보시면은 리플 스웨일이 끝나고 대부분 연말에는 많은 소식들이 나오지 않았던 것 같아요. 지금 보시면은 다음 주가 Thanksgiving Day입니다. 다음 주가. 그래서 이때 휴가를 많이 쓸 거고 가족들과 함께 보내기 위해 미국에 특히요. 그래서 이쪽 오늘 금요일 목금 이때도부터도 계속적으로 휴가를 내면서 쭉 가족들과 보내는 시간을 갖게 될 겁니다. 미국 대부분의 사람들이요. 명절이니까요. 이때는 거의 가게문도 안 열 정도로 한국 같은 경우에는 추석 아니면 설 이럴 때는 가게문까지 다 닫잖아요. 그것처럼 이때는 다 문을 닫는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명절이에요, 명절. 그러니까 아무래도 명절 준비하느라 다들 바쁘지 않을까 그렇게 좀 생각을 해요. 12월 크리스마스까지 쭉 거의 가족들과 함께하는 달이기 때문에 바쁘게 지나갈 거고 소식들이 그렇게 많이 빵빵 터지는 뉴스들은 나오지는 않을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. 물론 계속적으로 일을 하고 뉴스 기사도 내보내려고 일을 하긴 하겠지만 그 전처럼 뉴스들이 빵빵빵 아주 빨리빨리 나오는 그런 정황들은 아마 보이지 않을 것으로 좀 예상이 좀 되고요. 리플사 같은 경우에도 현재 Thanksgiving 때문에 좀 바쁘고 많은 사람들이 휴가를 떠나기 때문에 조금 더딘, 그리고 또 소식들이 뜸성뜸성 나오는 거 아니냐라는 그런 예측을 좀 해봅니다. 그래서 제가 볼 때는 12월 초쯤에 좀 소식들이 좀 더 많이 나오고 요때 12월 말에 또 줄어들었다가 이렇게 될 것 같죠? 아무래도 요런 분위기 때문에 XRP에 대한 소식들이 좀 뜸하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지금 제가 또 하나 여러분들이 잘 모르실 만한 거 제가 좀 발견한 게 있어서 그거에 대해서 좀 말씀드려 볼까 하는데 그건 다음 영상에 좀 이 영상 찍고 다음 영상 좀 시간이 지난 이후에 다음 영상에 좀 말씀드려도 되는 거니까요. 특별한 건 아니고 제가 발견한 건데 그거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기 때문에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
요 정도까지 방송을 하고요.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좀 꼭꼭 부탁드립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